안녕하세요. 공부 빼고 다 알려주는 공다람이에요. 오늘은 공부 필수템 샤프 비교 리뷰를 해볼 거예요. 그 중에서도 가장 쉽게 만날 수 있는 가성비 일 등 다이소 제품들로만 골라봤는데요. 공부하는 분들 중에 필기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고 써지기만 하면 되지 하는 저 같은 분들도 계시잖아요. 저렴한 가격만큼 복불복의 퀄리티로 유명한 다이소 샤프 제품들 바로 만나볼게요. 첫 번째 리뷰 제품은 기본 중에 기본, 제도 샤프예요. 단돈 천 원에 샤프가 두 개나, 벌써 가성비에 치이네요. 음? 가벼워도 너무 가벼워요. 연필보다 가벼운 것 같아요. 캡을 열면 짠! 지우개인 척하는 고무 마개가 있어요. 샤프 캡 부분의 지우개는 지우는 용도가 아니라 마개 용도로 활용된다고 하니 지우개는 따로 준비하세요. 겉면이 각져 있어서 그립감은 나쁘지 않아요. 앞쪽에 캡 녹슨 듯한 부분이 인간미 넘치네요. 필기구가 너무 가벼우면 안정감이 조금 떨어지는 느낌 아시죠? 저렴이 기본템이다 보니 그런 부분은 어쩔 수 없어요. 가벼운 낙서나 빠르게 필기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건 불복. 두 번째 제품은 고무 양각 샤프예요. 다이소 샤프는 천 원에 두 개가 디폴트 값인가 봐요. 하나만 주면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, 욕심이겠죠? 겉면이 고무 재질로 감싸져 있어 그립감이 좋아요. 양각무늬 포인트도 마음에 들어요. 뒤쪽 캡을 열면 역시나 급할 때 쓸 수 있는 지우개 대용 고무 마개가 있어요. 샤프심 나오는 소리가 조용하고 좋아요. 필기감은 샤프심 영향이 크지만 무게감이 적당히 있어서 비교적 필기하기 안정적이에요. 조금 긴 펜꽂이 부분이 예상 밖의 복병이에요. 손에 걸리지 않게 잘 돌려가면서 써야 될 것 같아요. 가격 대비 가성비는 얘가 일 등. 다음은 포인트 제도 샤프예요. 일반 제도 샤프랑 뭐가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.
일단 무게감은 비슷해요. 굉장히 가볍네요. 샤프들 힘도 없을 때 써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? 디자인은 포인트 제도 샤프가 조금 더 슬림한 느낌이에요. 하얀 샤프에 오렌지색 글씨가 확실히 포인트를 주네요. 뒤쪽 캡의 안정감은 포인트 제도 샤프가 더 나은 것 같아요. 샤프심 나오는 소리가 살짝 요란한 편이에요. 스카나 독서실에서 쓰면 삼색 볼펜급의 눈치 보임이 예상되네요. 이 소리만 녹음해서 집중하고 싶을 때 들어도 될 것 같아요. 조용한 공간에서의 사용은 비추, 급하게 필기구가 필요할 때나 써지기만 하면 그만인 분들에게는 저렴하게 구매해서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제품은 이번 리뷰 중 최고가를 자랑하는 제브라 델가드 샤프예요. 다이소에서 단일 상품으로 오천 원이면 사치템인 거 아시죠? 일단 포장부터 고급지고 샤프심이 포함되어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색상은 총 다섯 가지인데 저는 깔끔하고 샤프심이 잘 보이는 투명 색상으로 골라봤어요. 무게감은 적당하고 두께감이 있어서 샤프보다는 펜 잡는 느낌에 가까워요. 샤프심을 보호하는 델가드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심을 잡아주는 부분이 펜처럼 되어 있어서 확실히 안정감이 있네요. 한번 누를 때 나오는 샤프심의 양도 일반 제도 샤프보다 훨씬 짧아서 미세하게 원하는 만큼 심을 조절해서 쓰기 좋아요. 인체공학적 저중심 설계로 안정적인 필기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기분 탓인지 확실히 필기감이 안정적인 것 같아요. 요즘 필기구 가격이 천차만별인데 이 정도 퀄리티에 샤프심까지 포함이니 활용도나 내구성, 필기감 등 고려하면 나름 가성비템 아닐까요? 여러모로 만족도가 높았던 Made in Japan의 제브라 델가드 샤프였습니다.
마지막은 보너스로 준비한 제도샤프 플러스예요. 영 점 구 밀리미터의 두께감이 샤프로는 생소해서 한번 구입해봤어요. 심 두께가 일반적이지 않아서인지 이십 피스의 샤프심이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요. 그립감이나 무게감은 일반 제도 샤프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심이 두꺼운 탓인지 한번 누를 때마다 나오는 샤프심의 길이가 조금 긴 편이에요. 이 제품은 아무래도 필기 후의 느낌이 중요하겠죠? 막상 써보니 그렇게 막 두꺼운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일반 샤프랑 비교해보니 확실히 두께감이 느껴지네요. 사비연필로 필기하는 느낌이에요. 심이 두껍다 보니 조금 더 부드럽게 써지는 느낌도 들어요. 샤프로 간단하게 스케치하거나 책 읽을 때 밑줄 긋기에 좋을 것 같아요. 다이소에서 영 점 구 밀리미터 샤프심을 등급별로 판매하고 있으니 나중에는 에이치비 샤프심도 한번 써봐야겠어요. 오늘은 이렇게 국민가게 다이소에서 구입할 수 있는 샤프 리뷰를 해봤는데요. 앞으로도 오늘처럼 공부하다 잠시 딴짓할 때 보면 소소한 재미와 정보까지 얻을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올 예정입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열심히 공부하고 쉬는 시간엔 공다람 잊지 마세요.